이 수료증을 드립니다. 2025년 9월
그래서 총 500개 이상의 제품을 나누며 많은 사람들에게
뜨더라.
야르가 뭐야? 나 그때 처음 들었다.
내가
먹읍시다. 먹자.
막 흔들어 흔들어. 어.
오늘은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해봤어요. 똥머리. 오, 저희가 비록 이틀밖에 없고 크라잉넛님 한 분 오시지만 또 이틀간 축제였어가지고 어제는 룸메랑 보내고 오늘은 잠깐 공연을 보려고 합니다. 네. 근데 내일 발표도 있어서 오늘은 아마 짧게 보고 발표 준비를 할 것 같아요. 안녕.
<laughs> 이건 저의 기숙사 view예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지금 뒤에 있는 경희대 평화의 전당도 보입니다. 지금 뭘 찍을 거냐면 학교 가기 전에 같이 가방 챙기기. <laughs> 전 진짜 보부상이거든요. 그래서 엄청 큰 가방을 학교에 들고 다녀요. 가장 먼저 중요한 태블릿이랑 이 펜슬도 있는데 언제 쓸 줄 모르니까 이 키보드도 같이 들고 다녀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키보드랑 저는 컨셉은 아니고 어디 다닐 때 책 들고 다녀요. 그래야지 좀 읽으니까. 터키어과인데 한 수업에서는 꼭 종이로 글씨를 써야 돼서 이렇게 귀여운 마이멜로디 노트도 챙겨줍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배터리가 없어서 <laughs> C타입이랑 8핀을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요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에어팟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제가 렌즈를 끼기 때문에 인공 눈물. 그리고 지갑도 챙기고 아까 공책이 있으면 볼펜이랑 형광펜도 그냥 챙겨줍니다. 필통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틴트! 틴트하고, 저는 어디 다닐 때 텀블러를 들고 다녀요. 저 대외활동이랑 이런 거를 다 환경 쪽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텀블러를 그래도 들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. 거의 텀블러 홍보대사. <laughs> 이렇게 해서 가방을 다 쌌습니다. 이 가방이 진짜 좋은 게 수납 공간이 진짜 잘 돼 있어요. 잘 들어갔죠? 오늘 하루도 화이팅!
올려도 괜찮은 거 맞아, 혹시 근데?
몰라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곧 동아리 발표가 있어서 동아리 발표를 하러 갈 거예요. 조금 긴장되네요. 그래도 동아리 발표니까 잘하고 오겠습니다.
이번 역은 홍천 평화의.